요한일서 일 장 오 절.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께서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본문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다. 예수님의 보혈이 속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였다는 사실을 오늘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죄인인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하신 일은 예수, 그 죄인과 하나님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내려오셔서 죄값을 감당하신 거지요. 이사야 오십구 장에 보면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 막힌 담이 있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려서 너희를 듣지 않게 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악에 막힌 담을 헐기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이 지은 죄에 대해서 조목조목 열거하면서 이사야 오십구 장에 보면 그 대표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소송을 공의대로, 공의대로 하지 않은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입술로는 거짓말을 말했고 손가락으로 죄, 지은 죄는 뇌물이었고 발로 행하기를 즐겨했던 죄는 폭행과 음란이었습니다. 또 다른 죄는 부정축제를 이야기하고, 그래서 그 죄들 때문에, 죄악 때문에 이사야 청중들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끝내 그들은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거부해서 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할 것을 이사야 선지자는 예언합니다.
하나님이 심판은 준엄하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나 심판이 끝이 아니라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새로운 일을 시작하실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시대의 사악한 죄악, 이사야 시대의 그 사회상, 오늘날 우리 사회, 우리 시대를 본다면 그 시대보다 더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을 겁니다. 사람들이 먹고 살기 이제 편해지면 그 다음에는 하나님을 찾지 않고 쾌락을 쫓는 거지요. 대한민국이 지금 정말 우리 오천 년 역사상 이만큼 살기 좋은 시대도 없, 없는 것 같습니다. 불과 반세기 전만 하더라도, 불과 오십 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나라는 전쟁이 막 끝나서 이제 온 국토가 이 그 이 완전히 이 파괴된 그 상태에서 우리 아버지 시대 때 우리 동료들이 열심히 땀 흘려 일하면서 이 땅을 이만큼 일궈놨는데, 그런데 물질이 우리를 만족시킬 수가 없는 것처럼 쾌락에 빠져들고 맙니다. 정치적으로는 지금 아무리 생각해봐도 정말 곤혹스럽습니다. 이런 죄, 죄의 결과는 혹독한 심판의 에고 저주입니다. 이렇게 죄악이 있기 때문에 평안한 까닭이 어디 있을까요? 우리가 좋아서 지은 죄들이 결국 우리들에게서 평안을 앗아가고 우리들을 파멸로 몰고 간다는 것, 이것이 아이러니입니다. 내가 좋아해서 한 행동이 나를 파멸하게 만들다니. 죄의 맛이 얼마나 좋아 보이는지, 부정한 돈, 뇌물, 쾌락, 마약 이런 것들이 사람을 흥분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삶의 죄를 흡수하는 순간 죄의 단맛은 사라지고 쓰디쓴 죄의 혹독하고 참혹함만이 남아있을 뿐이에요. 죄는 입속에서 달콤하지만 뱃속에서 쓰게 됩니다. 불의한 소득, 부당한 대가, 편법을 통한 성공, 이런 것들이 좋아 보여도 혹독한 결과가 있다는 사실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 혹독한 결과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죄의 값을 치르셨다는 것, 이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우리 팔, 칠 절 말씀 보니까 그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이 우리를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아무리 탁월하고 뛰어나더라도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지 않았다면 그냥 위대한 선생 정도밖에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십자가에서 완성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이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흘린 죄의 대가였습니다. 세상, 그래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첫마디로 예수를 소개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제, 죄를 지고 갔던 어린 양이 되어서 속죄 이제 희생의 죽음을 맛본 그런 어린 양이었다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죄를 알지도 못하는 그 아들 예수님을 우리를 대신해서 죄값을 지게 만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법적으로 신분이 전혀 보장되지 않은 노예나 그 로마 황제에게 반역했던 사람들만 지는 십자가를 진 것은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가 지은 죄가 혹독하고 참혹한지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여섯 시간에서 열 시간 동안 서서히 죽어가면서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사하기 위한 그 죄값을, 죄의 형벌을 혹독하게 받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의 가장 중심에는 십자가가 있는 거예요. 십자가는 기독교 신앙의 상징이고 교회의 상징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상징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반드시 똑바로 바라보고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칠 절 말씀 보세요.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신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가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속죄의 그 보혈 피였다는 것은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말끔하게 씻어 주고 지워버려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흘리신 그 보혈, 그 보혈 때문에 우리가 용서받았어요. 유대인들은 일 년에 딱 하루 대속죄일 날 죄를, 모든 공동체의 죄를 사함받는 그런 독특한 행위를 했는데 그것이 이 아사셀의 어린 양이에요.
양에게 이 죄, 모든 죄를 전가시키고 그 죄를 광야로 보내서 이제 거기서 짐승에 먹혀 죽든지 아니면 낭떠러지게 떨어져 죽든지 죽게 되었습니다. 근데 양은 그 양 한 마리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성소에서 또 다른 양을 잡아서 피를 뿌려서 이 유대인 공동체 모든 죄악을 다 씻어주었습니다. 이것이 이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고안한 방법이었습니다. 매년 양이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죽어야만 했는데 예수께서 흘리신 보혈로 말미암아 이제는 더 이상 그런 행위를, 행위를 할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그리고 우리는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이 화목은 하나님과 연결된 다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의 말씀에 의하면 말입니다. 보혈의 능력, 그래서 하나님과 저 사이에, 우리들 사이에 막힌 담을 허셨습니다. 이것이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피를 통해서 죄를 용서해 주시기로 작정하셨을까? 그것은 죄가 그만큼 혹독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죄의 그 대가예요. 그래서 우리가 달콤한 죄, 유혹에 빠지기 쉬운 죄 빨리 벗어나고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달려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흘린 피를 통해 구속의 이루신 구속의 은혜는 지금도 유효하고 앞으로도 유효하고 계속 유효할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그 이마의 인침으로 보증받는 사람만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에요. 다른 누구를 통해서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어떤 종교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이 종교는 기독교란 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가 보혈에 빠진 기독교 있을까요?
아마 있는 것 같아요. 요즘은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는 접어두고 그냥 축복만, 축복과 번성과 번영만 갈구하는 그런 기독교는 보혈에 빠진 기독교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십자가 앞에서 승, 우리의 죄를 씻어주신 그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승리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 은혜의 보좌에 하나님에게 나갈 수 있도록 도와 도, 나갈 수 있도록 힘 주시고 권력 주신 그것 감사드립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